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수의학과 다니고 있는 유찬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코로나19 시대에 우리들의 비대면 학교 생활이 어떻게 잘 진행이 될 수 있는지, 그래서 슬기로운 학교 생활을 주제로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 팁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용 같은 경우에는 먼저 우리들의 비대면 학교 생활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래서 이 비대면 학교 생활이 어떤 식으로 문제점이 생겼는지, 그리고 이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마지막에는 약간 비대면 학교 생활과 관련해서 조금 입시 쪽으로 팁을 좀 주고 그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도 못 가고 이렇게 비대면 수업으로 계속 인터넷 강의만 보게 될 거라고 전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되게 올해 처음으로 약간 수업도 조금 어렵게 들어야 하고, 출석 체크 같은 경우에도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좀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프로그램도 EBS 온라인 클래스나 구글 클래스룸, MS 팀즈 이렇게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조금 어렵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한 이런 상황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우리 친구들이 비대면 학교 생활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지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일단 온라인 수업으로 듣는 것 자체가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그리고 공부가 많이 안 되겠죠. 아무래도 집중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약간 수업을 듣는 거나 시험을 보는 것 자체도 내용 자체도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 혹은 어떤 친구들은 아침에 일어나기가 어려워서 수업을 듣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거고, 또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얘기도 하고 좀 놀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친구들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교우 관계 같은 경우에도 조금 아쉬운 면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우리 친구들의 의견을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목차로 생각을 해보면 제일 첫 번째로 수업 듣기, 그리고 공부하는 것과 관련해서 공부하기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비대면 생활에서 어떤 식으로 생활을 할지 이렇게 생활하기가 있고, 네 번째로는 우리 친구들과 어떤 식으로 계속 교우 관계를 이어질지에 대한 친구하기로 총 네 가지로 제가 주제를 잡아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 수업 듣기와 관련해서는 우리 수업 사이트가 일단 EBS 온라인 클래스룸이나 구글 클래스룸, MS 팀즈 이렇게 되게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고, 그리고 실시간 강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줌을 사용하거나 스카이프를 사용하는 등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익숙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익숙해져야 하고, 되게 어렵지만 좀 되게 활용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과 사이트에 먼저 익숙해지는 게 가장 급선무로 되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우리나라가 좀 인터넷이 많이 발전된 나라여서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렉 걸리지 않는 그런 환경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일단 와이파이보다는 랜선 자체를 노트북에 연결해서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 어떤 그 실시간 강의 프로그램 하는 거나 사이트를 제외하고는 다른 프로그램을 일단 꺼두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 만약에 실시간으로 수업하는 게 아닌 경우에는 어떤 접촉 시간이 적은 시간에 뭐 밤이나 새벽 시간대에 수업을 듣는 것도 약간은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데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비대면 수업에서 저도 지금 비대면 수업을 듣고 있는데 이 비대면 수업을 조금 잘 활용을 하면서 좋은 성적도 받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인식을 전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대면 수업이 예를 들면 인터넷 강의 같기도 하고 또 화상 수업을 하는 거라서 선생님과 만나지도 않아서 조금 중요성을 낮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면 조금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터넷 강의나 실시간 강의나 이런 화상 수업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이 계시고 그리고 우리들 다 같이 수업을 듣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종의 학교에서 진행하는 그런 수업의 일환이다라고 조금 인식의 전환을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인터넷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일방향으로 단순히 전달하는 수업이 아니고 학교에서 만약 수업을 듣는 것처럼 그 쌍방향으로 수업을 하는 거다라고 인식을 전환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집에서 많이 수업을 듣다 보니까 집중 가능한 어떤 주변 환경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일단 공부방에 독립되어 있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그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뭐 공부를 하는 노트북 주변에 뭐 게임기나 뭐 이런 잡지나 만화책 이런 걸 두지 않는 것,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언급한 것처럼 실시간 강의 사이트나 줌, 뭐 스카이프 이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활용 가능한 작업들이 따로 있잖아요. 뭐 줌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화면을 띄워주신다거나 아니면 녹음을 하거나 녹화를 하거나 뭐 엑셀이나 한글 이런 거 같은 프로그램도 조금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팁인데 어떤 수업 관리표 같은 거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되게 선생님들이 많이 강조해 주셨던 부분이긴 한데 제가 이렇게 수업 관리표를 엑셀로 하나 어떤 틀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요일별로 월화수목금토일 존재하고, 그리고 과목별로 우리 친구들 국영수, 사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듣잖아요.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두고 출석이랑 숙제, 시험 이런 식으로 엑셀에 각각 항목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실시간 강의든 인터넷 강의든 수업을 들었으면 수업을 들었다고 체크를 하고, 뭐 과제가 있으면 과제가 언제까지인지 체크를 하고, 시험이 언제 있으면 그 시험 날짜를 체크를 해놔서 그 시험 날짜까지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수업 관리표를 만들어서 하면은 놓치는 수업 과제도 없고 수업도 물론 없고, 출석 체크 같은 경우에도 실시간 강의가 아닌 녹화된 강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잘 좀 케어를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우리가 비대면 수업을 하는 와중에 집에서 어떤 식으로 생활을 해야 될지에 대한 조그만 팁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도 조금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일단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아침에 뭐 9시에 일어나고 야자를 하는 경우에는 좀 집에 늦게 들어오고 하는 식으로 해서 일단 아침에 일어나야 하고 저녁에는 자고 하는 이런 어떤 루틴화된 일상이 있었잖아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만 계속 있다 보니까 낮과 밤이 바뀔 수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거를 좀 피하고 학교에 다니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팁인데 어떤 간단한 일상의 목표를 정해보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취미를 갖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취미를 갖는다는 거 관련해서는 나중에 대학교 입시할 때도 자기 취미를 조금 어필하면 교수님들이 되게 좋아하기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런 좋은 목표 외에도 저는 그냥 게임을 하거나 그냥 영화를 보거나 만화책이나 소설 이런 거를 보는 조금은 레저나 약간 그냥 노는 것 같은 것도 일종의 하나의 목표를 잡아서 정해두고 하면 이거 자체도 저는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화 같은 경우에도 되게 도움이 되는 영화도 많고, 책도 저는 만화책이나 소설 같은 경우에도 좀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일단 많이 읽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목표를 정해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봉사활동이나 대외활동, 공모전 같은 걸 찾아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대면 중에도 가능한 활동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우리 친구들한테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는 것도 비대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거고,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도 뭐 요즘은 조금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일단 마스크 만들기나 아니면 소수의 인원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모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즐겨서 보는 공모전 사이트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제 온라인 멘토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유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친구하기예요. 저는 비대면 수업으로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하는 것 중에 제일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가 교우 관계를 어떻게 좀 쌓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친구들 올해에 학교를 많이 안 갔었을 수도 있으니까 올해 지금 같은 반 친구들이랑은 많은 관계를 쌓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이렇게 친구들이 되게 저는 평생 가고 되게 좋은 어떤 삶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대학교를 다니는 와중에도 어떤 친구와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 조금씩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공부와 관련해서는 하나의 스터디 그룹 같은 걸 만들어서 뭐 수업 내용이나 아니면 과제나 뭐 이런 거를 좀 공유하면서 계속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스터디 그룹이 아니더라도 좀 주기적으로 약간 조심조심 하면서 건강하게 마스크도 쓰고 소독도 잘 하면서 한 번씩 만나는 것도 저는 딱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1단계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계속 어떤 연락을 유지하는 건데, 이거는 친구들한테 뭐 먼저 연락을 하거나 뭐 먼저 전화를 하거나 하는 게 좀 부끄럽거나 아니면 좀 되게 나를 깎아내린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친구들한테 먼저 연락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낯설어하지도 말고, 먼저 연락하면 그 친구도 나중에는 먼저 연락을 할 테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친구들과 연락을 이 비대면 생활에서도 유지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 수업 듣기, 공부하기, 그리고 생활하기, 친구하기로 총 4가지로 알아봤는데, 이렇게 제가 말해준 팁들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거의 지금 한 10개월 정도 올해 10월까지 계속 인터넷 강의를 하면서 갖게 된 그런 팁들을 조금씩 활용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즐거운 어떤 슬기로운 비대면 학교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제가 비대면 학교 생활과 관련된 어떤 그 딱 직접적으로 연관된 그 학교 생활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렸고, 지금은 조금 남은 시간에 비대면 학교 생활과 관련해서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입시 팁 같은 걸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비대면 학교 생활로 이렇게 1년, 한 학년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비대면 학교 생활 자체에 익숙하다는 점을 좀 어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든 면접이든. 그래서 이 비대면 학교 생활을 그냥 낭비하지 않고 어떤 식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되게 많은 여러 가지 팁들과 그리고 본인만의 팁을 잘 활용을 해서 비대면 학교 생활을 되게 알차게 잘 보냈다라는 점을 어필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비대면 수업 기간에는 좀 혼자서 공부하는 그런 자기 의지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혼자서 자기주도 학습을 많이 했다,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점을 좀 어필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비대면이나 인터넷 강의로 계속 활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컴퓨터나 인터넷이나 이런 전자 쪽 관련된 분야가 많이 뜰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해서 컴퓨터랑 관련된 자격증을 좀 미리 따두는 것도 되게 좋은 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태까지는 비대면 학교 생활을 잘 보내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대학교에 어필을 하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양날의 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소서나 면접 때 이렇게 뭐 비대면 생활 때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분명히 뭐 비대면 생활 도중에 뭐 이 대학교, 뭐 예를 들어 컴퓨터학과나 전자과나 이 대학교에 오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조금 피할 필요가 있어요. 자소서나 면접 때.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특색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남들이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됐다라는 동기를 말할 때 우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서 그 자소서나 면접 때 조금 특색 있는 강점을 가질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19 시대에 약간 계속 비대면 학교 생활도 하고 격주로 학교도 가고 있고 친구들도 선생님도 잘 못 만나고 뭐 일상생활도 좀 이상해지고 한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교랑 선생님이랑 우리 부모님들도 다 많이 노력하고 계시고, 지금 이렇게 충북인재양성재단에서도 좋은 영상 촬영해 주시면서 우리 학생들과 좋은 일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중고등학생 멘티 친구들도 좀 많이 힘들겠지만 노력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많이 이렇게 관련된 내용에 대한 질문이나 좀 뭐 이과 계열이나 뭐 자소서 면접 뭐 이런 팁 같은 게 궁금하시면 그 우리 멘토링 기간 있잖아요. 그 기간에 저한테 질의응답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코로나 시대에 건강하고 마스크 잘 쓰고 소독 잘 하면서 코로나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잘 올 한 해 마무리합시다. 감사합니다.